자, 그 다음에 촬영에 대한 높이는, 촬영에 대한 높이는 실제 전시되어 있는 그 전시물의 센터에 맞추시면은, 어, 제작하기가 편하십니다. 그러니까 뷰어로 만들어서 돌릴 때, 어, 전시물이 왜곡되지 않고, 어, perspective 없이 이렇게, 어, 정면으로 보이게 될 테니까요. 그러면 지금 전시물이 이 정도의 높이라고 하면 큐빅판을 장착했을 때 카메라 렌즈 높이가 이 전시물의 중앙에 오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큐빅판을 삼각대를 보시면 위에 그 monopod용 퀵 슈가 하나 달려 있고요. 물론 요 중간에 볼 헤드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볼 헤드를 쓰셔도 괜찮은데 볼 헤드를 쓰실 경우에는 고가형, 뭐 제일 좋은 거는 아르카스위스 제품이 되겠지만 워낙 고가이고, 국내에서는 국내 브랜드에서는 마킨스 브랜드, 그 다음에 중국 브랜드에서는 벤노 브랜드를 추천해 드리는데 저는 아예 안 씁니다. 실내에서는. 실내에서는 수평 수직을 프로에서 맞추기가 좀 쉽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안 쓰고, 야외로 나가면 이제 볼 헤드는 필수로 좀 쓰시는 게 좋고요. 야외에서는 수평 수직을 설정한 기준선이 없, 별로 없기 때문에 예, 볼 헤드를 중간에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이 모델은 큐빅판 엠에스에스라는 기종이고요. 어, 거기에다가 이 수직축을 연장한, 수직축은 별도로 제가 이제 만들어서 판매하는 건데요. 어, 수직축을 연장한 그 모델입니다. 이 수직축을 연장한 이유는 삼각대를 좀 더 적게 피게 하기 위해서고요. 어, 각도기하고 카메라하고 좀 멀게, 어, 촬영하려고, 어, 장착을 한 겁니다. 어, 편집할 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한 거고요. 지금 복잡, <laughs> 좀 복잡해 보이지만 지금 카메라 두 대가 세팅되어 있어서, 자, 요거는 지금 캐논 마크 투의 십사 밀리미터를 쓸 때 요거를 사용하는 거고요. 자, 현재는 큐빅판이 삼각대에 장착을 하실 때, 아, 움직이면 안 되죠? 네, 각도계를 먼저 장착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분리한 뒤에, 자, 각도계를 장착을 하실 때, 어, 이 붉은 레버, 이 붉은 레버는 bracketing 촬영할 때 잠가, 잠가주는 역할을 합니다. 움직이지 않게. 아, 미동을 줄이기 위해서, 카메라 진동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이 붉은 레버하고 이쪽 뒤에 잠금 레버하고 반대편으로 끼워 주시는 게 좀 편합니다. 그래야 양쪽으로 움직이, 어, 잠그기가 편하겠죠. 각도기를 끼울 때는 볼 헤드나 이런 그 플레이트에 끼울 때 이 정중앙이 아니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여기서 돌아가기 때문에 관계는 없지만 무게중심이 아무래도 중앙에 몰리는 게 좋기 때문에 중앙으로 장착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수평 각도기에 끼우는 dovetail rail을 끼워줍니다. Dovetail rail을 끼워줄 때, 어, 뒤에 사각 플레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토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각 플레이트는 큐빅판을 가지고 다닐 때 카메라 끼웠던 자리에다가 끼워서 일체화 시키려고, 일체화 시켜서 가지고 다니려고 별도로 장착이 된 거고요. 어, 기준선, 기준 포인트는 요 볼트입니다. 볼트가 큐빅판을 볼, 손잡이를 내 쪽으로 보게 하면 큐빅판이라는 글씨가 정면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그 상태에서 큐빅판 각도기에 홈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이 홈을 볼트가 들어가도록, 자, 볼트가 자, 이 홈에 들어가도록 완전히 밀착을 한 뒤에 이렇게 밀, 밀면서 잠가 주셔야 됩니다. 이게 약간이라도 떠 있으면 안 되고요. 밀면서 완전히 잠가 주시고, 큐빅판을 글씨가 정상적으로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거꾸로 보이는 상태가 아니고요. 정상적으로 보이는 상태에서 왼쪽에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어, 버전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홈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두 개가 다 있는 홈이 있고, 어느 기종은 왼쪽만 홈이 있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오른쪽도 홈을 뚫어 놨었는데 똑같이 좀 변-, 혼동을 하실까봐 지금은 한쪽만 홈을 만들어 놨고요. 이 홈이 기준 홈이 됩니다. 이 플레이트에 보시면 볼트가 이 홈에 완전히 밀착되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밀착을 해서 완전히 밀면서, 이렇게 밀면서 잠가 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꽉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직축은, 수직축은 미리 맞춰 놓은 포인트, 예, 여기 스토퍼에 밀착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캐논 마크 투, 그 다음에 니콘 디 팔백십 두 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밀착을 하면 캐논 마크 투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뒤쪽에 맞춰 놓은 거는 니콘 디 팔백십에 맞춰 놓은 거기 때문에 수직축을 끼운 다음에 뒤로 밀착을 해서 끼우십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는 니콘 디 팔백십이거든요. 그래서 뒤로 밀면서, 자, 앞으로 밀면, 여기서 앞으로 밀면 캐논 M 마크 투가 되는 거고요. 뒤로 밀면, 뒤로 밀면 니콘 디 팔백십이 됩니다. 자, 완전히 장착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카메라를 끼우면 됩니다. 자, 카메라를 끼우는데 렌즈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삼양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삼양 십사 밀리미터인데, 어, 제가 보면 이 렌즈에 어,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어, 정전기 테이프, 보통 이제 포장 테이프라고 하는데요. 물건 살 때 이제 겉에 포장되어 있는 테이프, 끈끈이가 없어서 이걸로 하는데요. 엠피피를 맞출 때 일반, 아, nodal point라고 하는데, 이 렌즈의 화각이 시작되는 지점이죠. 엠피피를 맞추게 되는데, 조리개 십일이었을 때, 조리개 십일이었을 때 초점 거리를 내가 테스트를 해서 근거리부터 원거리까지 선명하게 맞는 지점을 선택을 합니다. 지금 제가 선택한 메타수는 이 미터 조금 넘는데요. 그거는 이제 테스트, 네, 이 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조리개 십일로 찍었을 때 약 사오십 센티미터부터 무한대까지 다 선명하게 맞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놓고 고정을 하-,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촬영할 때 건들거나, 어, 실수로 돌아가 있다라고 하면 이미지가 흐리게 찍히거나 다르게 찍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 놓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엠피피를 맞출 때 이 초점 거리가 돌아가게 되면 엠피피도 초점 거리에 따라서 이 렌즈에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피피를 정확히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초점 거리를 하나로 정해놓고 엠피피를 맞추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카메라는, 카메라는 장착을 하고, 카메라는 카메라 밑에 보시면 플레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어, 카메라 스킨, 예, 제가 만든 카메라 스킨이지만 보통 작은 걸 쓰시기도 하죠. 중요한 거는 이 플레이트가 카메라하고 장착이 됐을 때 완전히 수평으로 장착이 되느냐, 전용을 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반 범용을 쓰게 되면 육안으로 맞춰야 되고 촬영할 때마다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앞뒤로 잡아주는 혹은 뒤나 앞을 한 군데라도 잡아주는 전용 플레이트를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기-, 이, 이 수평선은 이 카메라 body하고 수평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씨씨디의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게 정확히 장착이 되어 있으면, 되어 있어야만 엠피피 설정이 가능하고, 이 상태를 여기에 바로 끼워줍니다. dual quick shoe에. 자, dual quick shoe에 요 핀은 카메라 플레이트, 예, 요 플레이트가 닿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끼우시고 내리시면, 예, 여기 걸리는 지점이 있습니다. 걸리는 지점에서 완벽하게 네, 잠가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무선 릴리즈. 자, 파노라마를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 무선 릴리즈는 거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선 릴리즈는 내가 파노라마를 삼백육십 도 촬영하기 때문에 내 그림자가 걸리는 경우와 그 다음에 좁은 공간에서 찍으면 내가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기도 하기 때문에 이 무선 릴리즈는 기본으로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자, 장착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공간, 어, 촬영하고자 하는 공간에서 높이를 맞춰서 이제 삼백육십 도 찍, 찍게 되는데요. 지금 수평 각도기는 여섯 장을 세팅해 놨습니다. 돌리면 여섯 장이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딱딱 걸리게 됩니다. 그렇죠? 십사 밀리미터를 찍었을 때 여섯 장을 찍으면 되기 때문에 여섯 장으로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수직 각도는, 수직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 도, 자, 마이너스 삼십 도 걸려서 촬영을 하게 되고 플러스 사십오 도를 걸려서 촬영하게 됩니다. 즉 마이너스 삼십 도에서 마이너스 삼십 도에서 마이너스 삼십 도, 그쵸? 여기. 자, 지금 여기서부터 촬영을 한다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을 촬영하게 되면 되고요. 일곱 장째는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촬영하실 때 항상 시계 방향으로 촬영을 하시면, 어, 편집 프로그램에서 이미지를 구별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항상 시계 방향으로 찍, 찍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살짝 풀러서 플러스 사십오 도, 물론 여기 각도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사십오 도. 이 상태에서 또 여섯 장을 찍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오게 되죠. 예. 자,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자, 이쪽 레버들은, 이쪽 레버들은 처음에 세팅한 대로 꽉 잠겨 있습니다. 하지만 매번 촬영할 때마다 움직이는 부분은, 움직이는 부분은 이 수직축을 움직이는데, 이 수직축을 움직였을 때 이 레버를 자-, 꽉 잠그지 않으면 어긋나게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무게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기울어지거든요. 그래서 가장 에러가 많이 나는 것이 얘를 움직였을 때, 수직축을 움직였을 때 이 레버를 완전히 잠그지 않은 상태로 찍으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잠그지 않은 유격만큼 어긋나서 찍히기 때문에 stitching 에러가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움직였을 때는 이 레버를 완벽하게 잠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촬영 준비는 끝났고요. 높이, 예, 높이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렌즈 위치가, 그쵸? 전시물의 중간쯤, 전시물의 중간쯤. 자, 이렇게 찍혀야만 뷰어에서 볼 때 이 글씨가 정면으로 보여서 이렇게 이동한다는 얘기죠. 낮거나 높게 찍으면 내가 뷰어에서 밑으로 내리거나 위로 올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전시물에, 전시물의 중앙에 오도록. 촬영 삼백육십 도 찍는다는 개념은 다 똑같고요. 높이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 시각에 많이 찍습니다. 주로 모델하우스는 여성분들이 많이 보기 때문이죠. 그 높이에서 볼 수 있도록 찍는 게 맞고요. 어, 그 높이에 대한 거는 어떤 인테리어 요소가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는 여러 가지 내가 그 공간에 대해서 높이를 설정하는데 보통 전시물, 그 다음에 주, 주 피사체, 그 다음에 어, 이 가상현실을 어느 분이 주로 볼, 볼 거냐, 타겟이 어디냐에 따라서 높낮이를 맞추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기준은 보여주고자 하는 주 피사체의 중간에 맞춘다. 높이의 중간. 자, 지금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전시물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에 이제 네, 맞춘다라는 거죠. 그 촬영할 때는, 촬영할 때는 <clears throat> 수평이 틀어져도 관계는 없습니다. 엠피피를 맞출 때, 즉 nodal point라는 것을 맞출 때 처음에 그 수평을 맞출 뿐이고요. 촬영할 때는 수평이 좀 어긋나도, 수평이 좀 어긋나도 프로그램에서 수정해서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일단은 최초로 어떤 한 전시물에서, 전시물에서 대충 수평을 한번 맞춰 놓고요. 자, 볼 헤드가 있으면 편하겠죠. 볼 헤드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어, 맞추는데, 자, 수평계는 위에서 한쪽 눈을 감고 수직에서 봐야 됩니다. 어, 제가 만들어 놓은 큐빅판에 들어간 수평계는 공기방울 크기와 그 외, 외부에, 어, 그려져 있는 원형 크기하고 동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특수 제작된 겁니다. 이런 건 시중에서 팔지 않고요. 제가 특수 제작한 거고요. 동일한 크기 때, 크기이기 때문에 공기방울 크기와 그 라인 선과 딱 맞추시면 됩니다.
촬영할 때는 그냥 한번 설정하고 그냥 촬영합니다. 여기 지금 전체 전시장이기 때문에 약간은 틀릴 수 있지만 많이 틀려지지 않기 때문에 수평도 신경을 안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야외에서 찍을 때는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야외에서 찍을 때는 이 중간에, 이 중간에, 그쵸? 자, 이 중간에 볼 헤드가 하나 있어서 볼 헤드에서 맞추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볼 헤드도 웬만하면 필수로 가져다니시는 게 촬영하기 편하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에서 잠깐 설명을 멈추고요. 실제 제가 촬영하는 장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